어, 아는 친구들이 많아서 제이의 중학교가 아닐까 했지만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보이고 앞으로의 학교 생활이 기대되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저는 설레임도 있었고 살짝 어색함도 있었고 그리고 좀 무서움도 있었는데요. 모두가 다들 귀여운 아기 병아리처럼 <laughs> 다들 그런 모습에 저도 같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능 본 날이 아닌가 싶어요. 이제 수능을 보고 왔는데 그렇게 떨릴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탐구 다 보고 수능장을 나오고 교문 앞에 서 계시는 저희 아빠를 보고 좀 울컥했던 것 같아요. 다들 수능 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피크닉을 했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급식을 안 먹고 다 같이 도시락이나 과자를 싸와서 점심을 먹었었는데 그래서 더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요, 이제 저희 체육대회 때 그 스피커에 노래 빵빵하게 틀어놓고 그 단상 올라갔다가 그 교장 선생님한테 뒤지게 혼난 기억이 있거든요.
어, 아, 체육대회. 아, 맞아, 맞아.
저를 한번 보고 오시죠.
자료 한번 보보시죠.
네, 이렇게 혼났는데요. 네, 전 요게 좀 이제 기억에 남고요. 이제 한편으로는 즐거우면서도 이제 좀 더 선생님들이 조금은 더 풀어주시면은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사, 사, 살짝 있었어요.
그치, 뭐 아니 어차피 이 영상 졸업식 날 보여주는 건데 쌤들 욕해도 되는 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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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질문 넘어가시죠.
예.
어, 저는 삼 년 내내 야자를 했는데 그 야자하던 교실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 열정을 가지고 다들 공부하던 장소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친구들과 재밌던, 재밌게 놀았던 추억도 있기 때문에.
다음 질문.
<laughs> 그러면 알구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수학 십오 번이야. 수학 십오 번.
나에게 쌍용고란 이 청춘에서 빠질 수 없는 이 키워드죠, 하나의. 왜냐하면 또 이게 네, 감사합니다.
저에게 쌍용고란
어, 자기야.
<laughs> 저에게 쌍용고란 이제 전화위복이란 말 아시나요? 이제 이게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는 말인데, 이제 제가 쌍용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좀 솔직히 사고도 좀 치고 좀 이제 그랬는데, 이제 학교 선생님들과 이제 우리 쌍용고의 이, 이 그게 있어가지고 제가 다시 좀 이제 저, 정신을 차리고 이제 약간 더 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어, 이제 이십 대가 되는데 조금 더 성숙해지고 더 나은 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보고 싶어도 참고 졸업식 끝나고 술 먹으러 가야지. 잘 살아.
음, 선생님들 지금까지
아, 쌤들 감사했습니다.
선생님들 지금까지 저희 진심으로 가르쳐주셔서 정말 가- 감사했고, 이제 친구들은 이제 저는 성공할 거니까 그 연락 끊기면은 친구들 쪽이 손해니까 연락 잘 조- 종종 하시고, 예, 그렇게 종, 종종 보죠. 바이.
제일 싫어하는 선생님 이름 하나 되죠?
한 명씩 될까? 난 바로 나와.
쌤들 뒤끝 없는 거예요?
난 바로 나와.
내 번호야. 보고 싶으면 전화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내 번호야. 연락해.
그리고 얘들아, 졸업 축하해.
얘들아, 졸업 축하해!
하나, 둘, 셋. 졸업 축하해. 잘 가.
레디 액션.
어, 그러면 그러면, 어, 그러면 어, 얘들아 안녕하고 얘들아, 얘들아 같이 얘들아 안녕하고 하시고.
아, 쌍용고. 아이씨. 가만히 있어, 다시.
약간
자, 다시 다시 다시. 엔지야, 너무 짧아?
좀 짧아요 지금.
그냥 쌍용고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내지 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음, 다시.
다 엔지로 나온다고요.
예, 부장님 놀리시는 거예요. 작년에 엔지 몇 번 하셨어.
아, 맞다. 그거 나오지? 하지 마.
얘들아, 안녕.
안녕. 아, 삼 년 동안 고등학교 생활 하느라 고생 많았고 앞으로 대학 가고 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랄게. 고생 많았어.
어, 각자의 곳에서 무소식이 희소식이기 때문에 학교에 찾아오진 않아도 되고 멀리서 어, 무소식으로 좋은 소식 알려줬으면 좋겠어. 각자의 길에서 행복해 얘들아. 축하해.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안녕.
쌍용고 삼 학년 학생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졸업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쌍용고
졸업 축하해.
다 됐다. 그만.
그 중에서 제일 나은 걸로 써.
다시 돌고 돌아 제자리로 오겠지.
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 라라라.